희망과 이 몸 바쳐 부처님께 기의하고 삼기와 오계받아 진리터전 일고리 삼보님은 자비의배 고통받아 건네주네 한 조각의 향사로 부처님께 절합니다. 마음속에 번뇌 일고 맑은 생각 사라지면 삼계도사 사생자고 부처님을 생각하고 나쁜 친구 다가오면 그 사람을 허물 말고 84,000 참된 진리 가르침을 생각하세 자비심이 사라지고 욕망질투 일어나면 열반 향해 나아가는 스님들을 생각하리. 고난 속에 있더라도 삼보님과 함께하면 고통 번뇌 사라지고 법의 기쁨 충만하네. 흙탕물에 많이 보주 탁한 물이 정화되듯 산란심에 염불하면 흐린 마음 맑아지네. 이 마음이 부처이고 마음 밖에 부처 없어 정중당에 함께 모여 염불 공부하여 보세. 염불하는 그 마음이 부처님의 마음이요 염불하는 그 마음이 본래 부처 성취하네. 세간 속의 염불행자 이 세상에 꽃이 되고 염불 삼매 얻게 되면 일체불법 성취되네. 아미타불 염불할제 근심 걱정 사라지고 어두운 맘 밝아지니 극락세계 따로 없네. 108염주 20만 번 고뇌 구름 벗겨지고 108염주 100만 번에 열반 언덕 이른다네. 저 허공에 달 밝으면 강물마다 달 그림자 중생 마음 정화되면 부처 마음 나타나네. 참성품을 공경하고 어두운 맘 굴복시켜 모든 이웃 공경하면 염불선의 실천일세. 중생 마음 깊은 곳에 아미타불 계신다네. 중생 마음 부처 마음 본래 둘이 아니어서 입과 마음 서로 응해 염불 삼매 성취하면 일체병고 소멸되고 일체공덕 성취되네. 바닷물로 목욕하면 모든 냇물 사용했고 아미타불 염불하니 일체공덕 성취했네. 염불공덕 나타나면 아미타불 함께하니 걸음마다 연꽃 피고 연꽃마다 아미타불 안고 서고 가고 눕되 아미타불 잊지 않아 생각 생각 관절하여 한 덩어리 불꽃 떼면 일어나고 사라지는 생멸심이 사라지고 아미타불 그대 함께 노래하고 춤을 추리 결가부좌 자선자세 모든 질병 파괴하고 우뚝하니 앉은 모습 부처 형상 다름없네. 피곤함도 멀리 가고 일체마곤 달아나니 오직 정자아미타불 대안락의 법문일세. 염불 공부 함께하면 부처님도 하니하여 금생에는 스승되고 다음 생엔 성불하리. 염불 수행 진실하면 광명세계 나타나고 아미타불 친견하면 깨달음이 눈앞이네. 염불 수행 안 닦으면 의지할 데 하나 없어. 중음경계 나타나면 업보 따라 윤회 길로 아미타불 하두 삼아자나 깨나 시자는면 분별심이 끊어지고 온 세계가 청정하리. 하두 타파 견성성불 간화선의 수행법과 본중묘수 지간타자 묵조선의 가르침과 본래 부처 그리운 맘 염불선의 수행방법 재상승선 삼종선법 성품 따라 닦아보세. 마명영수 높은 조사 염불왕생 건장하고 염불로서 무생법인 능엄경에 이르셨네. 극락세계 간을 하고 아미타불 염불하여 건평안에 안주하니 중생들의 고향일세 참선하고 염불하면 몸과 마음 정화되니 등골에는 물 흐르고 가슴에는 꽃이 피네. 몸과 마음 안락하여 일체병고 사라지니 졸음 번뇌 멀리 가고 빛과 향기 넘쳐나네. 아미타불 아미타불 어느 곳에 계신가요? 생각 생각 끊임없이 간절하게 이어지다 마음길이 끊어지고 나마저도 사라질 때 홀연어둠 흔적 없고 자성광명 아미타불 마음속에 의식 흐름 주시하여 살펴보니 과거 생각 미래 생각 현재 일념 하나 없네. 들숨날숨 주시할 때 번뇌 망상일지 못해 호흡 따라 아미타불 온누리가 하나 되네. 아미타불 염불 속에 근심 걱정 사라지고 아미타불 염불 속에 일체병고 소멸되고 아미타불 광명 속에 어두운 맘 밝아져서 아미타불 광명 속에 기쁨의 삶 축복의 삶 탐욕 불꽃 소멸하니 부족함이 하나 없고 성냄 불꽃 소멸하니 자비심이 넘쳐나고 애욕 불꽃 소멸하니 안락세계 나타나고 번뇌 불꽃 소멸하니 아미타불 나타나니 아미타불 생각하면 나의 마음 호수되고 아미타불 염불하면 그리움이 물결치네. 그리운 마음 아미타불 간절함이 이어지고 간절한 마음 아미타불 염불 삼매에 나타나네. 아미타불 한마디에 무량공덕 담겨있고 아미타불 염불하면 번뇌 업장 녹아지고 아미타불 간을 하면 부처 중자 싹이 터서 아미타불 친견하면 본래 부처 성취하네. 푸른 산도 아미타불 맑은 물도 아미타불 저허공도 아미타불 온누리가 아미타불 아미타불 광명 속에 부처 중생 사라지고 아미타불 광명 속에 생사윤회 본래 없네. 일출 보며 아미타불 노을 보며 아미타불 물소리에 아미타불 새소리에 아미타불 가른빙가 노래하고 우단발라 꽃이 피니 아미타불 광명으로 산하대지 이루어졌네. 걸음걸음 아미타불 들숨날숨 아미타불 내 성품이 아미타불 내 마음이 극락정토 가는 이여 가는 이여 열반으로 가는 이여 고해 물결 타고 넘어 열반 언덕 가는 이여 1000번을 염불하면 1000부처 나타나고 1만 번을 염불하면 1만 부처 나타나네. 가는 이여 가는 이여 열반으로 가는 이여 고해 물결 타고 넘어 열반 언덕 가는 이여 이 세상에 큰 도둑은 아미타불 아닌가요. 근심 걱정 인간고뇌 남김없이 가져가서 부족함이 하나 없고 기쁨만이 넘쳐나는 신령스런 아름아리 제 스스로 보게 하네. 불적 찾아 성지순례 많은 사람 떠나지만 마음속에 참된 성지 찾는 사람 별로 없네. 그대 가슴 깊은 곳에 가장 귀한 보배 있네. 이 진리에 의지해서 큰 행복을 얻으소서. 중생들의 가슴 속에 부처 성품 함께하니 모든 중생 본래 부처 부처님이 인가했네. 그대 가슴 깊은 곳에 가장 귀한 보배 있네. 이 진리에 의지해서 큰 행복을 얻으소서. 잠들기 전 아미타불 깨어나면 아미타불 염불 속에 잠이 들면 꿈속에도 아미타불 잠들기 전 한 생각에 아침으로 이어지듯 임종 직전 아미타불 밝은 세상 인도하네. 허망세월 흘러 흘러 후련 늙음 당도하니 나태방일 깨어나서 염불수행 어서 닥세.
3일 동안 닦은 마음 천년만년 보배되고 한평생을 모은 재산 눈 떠보면 거품일세. 저녁 노을 곱게 지면 아침 햇살 찬란하고 저녁잠이 편안하면 아침 기운 상쾌하네. 세상 걱정 인생 고뇌 부처님께 다 맡기고 염불 속에 눈 감으면 좋은 한생 약속되네. 한밤중에 깨어있는 세 부류의 사람 있네. 병든 사람 신음 속에 긴긴 밤을 고통받고 애역중생 욕락으로 어두운 밤 다 보내고 염불행자 적정 속에 염불삼매 체험하네. 사대로서 몸을 삼고 망상으로 마음 삼아 삼성품을 배반하고 어둠 속에 살아왔네. 질병 고통 근심 걱정 내 마음의 그림자니 마음달이 떠오르면 그림자는 흔적 없네. 잠깐 동안 자선에서 광명세계 체험하면 한량없이 얽혀있는 제약세계 파괴하네. 밝은 지혜 뚜렷하여 무명세계 밝혔으니 아미타불 부처님의 극락세계 멀지 않네. 염불하는 이 시간은 부처님의 시간이고 염불하는 이 마음은 부처님의 마음이네. 기쁨 속에 이 하루는 부처님의 그 하루요. 광명 속에 이 세계는 부처님의 세계일세. 스스로를 올가매는 이기심과 온갖 궁리 이기적인 집착에서 벗어남이 참된 출가 끝이 없는 번뇌망상 나에게서 생겨나니 나 없는 법 깨우쳐야 일체 속박 벗어나네. 나의 삶은 불법 위에 봉사하기 위함이고 나의 삶은 이웃에게 기쁨 주기 위함이네. 나의 삶은 불법 공덕 찬탄하기 위함이고 나의 삶은 부처님과 하나 되기 위함일세. 맑은 삶과 조용한 삶, 밝은 삶에 축복된 삶, 고집 떠난 해탈의 삶, 함께하는 기쁨의 삶, 삶의 향기 넘쳐나서 온누리에 퍼져가니 염불수행 함께 닦아 고향으로 돌아가네. 이와 같은 수행으로 늙음 죽음 초월하고 이와 같이 닦아가니 불안공포 본래 없고 이와 같은 수행으로 열반으로 나아가니 이와 같은 무량공덕 이웃에게 돌려주리.